예쁜 쓰레기라는 말이 있다. 보기엔 예쁜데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녀석에게 쓰는 말이다. 다행히도 나는 한 끗 차이로 예쁜 쓰레기가 아니다. 쓸모가 있기 때문이다. 이런 나와는 달리 예쁜 쓰레기의 대표격이라 할 수 있는 존재가 있다. 그건 바로 포켓몬스터의 치코리타라는 녀석이다. 이 귀엽게 생긴 녀석이 쓰레기로 불리게 된 이유는 단순하다. 게임 속에서 치코리타의 성능이 말 그대로 쓰레기이기 때문이다. 구글에 치코리타만 검색해도 연관 검색어에 쓰레기가 뜰 정도. 또 다른 별명으로는 치코리타는 쓰레기, 줄여서 타는 쓰레기라고 불리기도 한다. 아무튼 이런 이유 때문에 귀여운 치코리타는 20년 넘게 예쁜 쓰레기라 불리게 되었다. 아, 우리 불쌍한 치코리타. 예쁜 쓰레기라는 오명으로부터 구해줄 방법이 없어. 그냥 쓸모있게 만들면 되잖아. 치코리타가 예쁜 쓰레기라는 오명을 쓴 건 결국 게임 때문. 그렇다면 일단 치코리타를 게임 밖 현실 세계로 소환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바로 3D 프린터로 말이다. 소환하는 과정은 간단하다. 인터넷에 다른 유저가 올린 치코리타 모델링을 그대로 쓰면 되기 때문이다. 바로 이렇게. 뭔가 이상하게 소환된 것 같지만 이게 정상이다. 한 번에 소환하는 것보다 색이 다른 부분들은 따로따로 소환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기 때문. 눈동자는 흰색이면 안 되는데? 목이 난 여드름도 원래 몸통보다 더 진하지 않나? 소환하는 과정에서 사소한 문제가 발생. 심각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그냥 마카로 칠해버리면 그만이다. 이렇게 소환이 잘못된 부분들을 모두 색칠한 다음 이제 분리된 신체 부위를 몸통에 붙이고 정수리에 ip사귀를 꽂으면 치코리타 소환 완료. 하지만 지금 상태로는 예쁜 쓰레기 타이틀에서 벗어나긴 힘들다. 왜냐하면 귀여운 것 말고는 여전히 아무런 쓸모가 없기 때문이다. 내가 아무 생각 없이 소환한 게 아니지. 생김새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치코리타는 식물 타입이기 때문에 물만 있어도 살 수 있다. 즉, 사람처럼 장기가 필요 없다는 말이기도 하다. 그래서 일부러 치코리타의 속을 비워낸 상태로 소환. 두개골을 열어보면 속이 깔끔하게 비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이제 텅 빈 치코리타의 몸속에 물을 채운 다음 마지막 한 올 남은 ip사귀를 뽑아내고 민둥해진 머리에 예쁜 꽃을 꽂으면 치코리타 꽃병 완성. 귀여움으로 세상을 지배한 녀석이 있다. 놀랍게도 나는 아니고 바로 라부부라는 놈이다. 아, 라부부는 여자기 때문에 놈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는 블랙핑크의 리사가 들고 다니면서 유명해졌다고 하는데 겉으로는 귀여워 보이지만 사실 아주 사악한 녀석이다. 귀여움으로 사람들을 유혹해 지갑을 털어가기 때문이다. 나는 다행히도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지만 계속 생각나는 건 어쩔 수가 없. 잠깐, 생각해보니까 그냥 만들면 되잖아.
일단 3D 프린터로 라부부를 만들기 위해서는 엄청 어렵고 복잡하면서도 오래 걸리는 3D 모델링 과정이 필요 없다. 그냥 다른 유저가 만든 3D 모델링을 찾아서 쓰면 되기 때문이다. 이렇듯 내가 굳이 3D 모델링을 할 줄 몰라도 3D 프린터만 있으면 정말 다양한 아이템을 뽑아볼 수 있다. 아무튼 사이트에 올라온 여러 라부부 모델링 중 마음에 드는 모델링을 선택해 출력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3D 프린터가 알아서 만들어. 뭐야, 왜 만들다 말았지? 혹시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가? 필라멘트 색을 바꿔서 다시 출력해야겠다. 아, 이거 비싼 필라멘트인데. 하지만 여기서 멈추기엔 이미 사용한 필라멘트가 너무 아까워서 다시 도전. 혹시 몰라 이번에는 가장 저렴한 필라멘트로 얼굴의 일부를 잘라서 출력해봤더니 내 진심이 통했는지 이제야 제대로 출력되었다. 보라돌이 라부부로 확인을 했으니 이제 제대로 뽑아볼 차례. 하지만 아까 비싼 필라멘트를 낭비한 덕분에 그만큼 절약을 해야 라부부 머리를 파내면 되겠네. 원래는 이런 식으로 머리통 내부가 필라멘트로 채워져야 하지만 그냥 파버리면 그만큼 필라멘트를 아낄 수 있다. 바로 이렇게. 그리고 사실 라부부의 머리통을 비운 이유는 따로 있는데 그건 바로 녀석의 머리를 시크릿 보관함으로 사용하기 위함이다. 일명 시크릿 라부부. 텅 빈 공간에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를 숨긴 다음 라부부 얼굴 가죽을 출력하고 눈과 코, 이빨을 붙이면 귀여운 라부부 얼굴 가죽 완성. 아무도 저 귀여운 얼굴 뒤에 공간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한 공차 때문에 얼굴 가죽이 자꾸 떨어지는 문제가 발생. 평범한 라부부였다면 그냥 접착제로 붙이면 됐겠지만 시크릿 라부부는 물건을 넣었다 빼기 편해야 한다. 이 구멍을 괜히 만든 게 아니지. 얼굴 가죽과 그 접합부, 파인 부분에 자석을 달아준 다음 탈부착 테스트. 흔들어도 안 떨어지고 약간의 힘만 주면 쉽게 분리된다. 이 정도면 얼굴은 된 것 같은데? 이제 남은 건 라부부의 몸통. 우선 몸통을 출력하고 색이 다른 귀, 발, 손, 손, 손을 뽑아 몸통에 끼워준 다음 아까 만들었던 머리까지 얹어주면 시크릿 라부부 완성. 케데헌이 유행이다. K-팝 데몬 헌터스의 줄임말인데 제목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대충 K-팝 아이돌이 악령으로부터 세상을 지키는 내용이다. 유치한 어린이 영화 같아 보여도 막상 보고 나면 노래를 따라 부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 한국 문화를 담은 영화가 넷플릭스는 물론 빌보드 차트 1위까지 찍다니 손흥민 유로파 우승으로 차올랐던 국뽕이 다시 한번 차오르는 순간이다. 마침 넷플릭스에 공식 굿즈도 나왔다고 하니 이참에 하나 flex 해볼. 왜 이렇게 털이 숭숭 나있지? 가격도 75,000원. 인형치고는 조금 비싼 것 같은데. 다른 거 찾아봐야겠다. 바지가 89,000원? 아, 이거 진짜 판다고? 굿즈 그냥 내가 만들어야겠다.
먼저 가장 한국적이면서 케데헌과 관련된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던 중, 오, 이거 괜찮은데? 사자보이즈가 무대에서 썼던 갓이 눈에 들어왔다. 나는 혼문 따위는 신경 쓰지 않으므로 디자인은 갓으로 결정. 쉬운 것부터 만들어보자. 만드는 과정은 간단하다. 대충 아무 종이에다가 스케치한 다음 3D 프린터에게 보여주면 이렇게 작고 귀여운 갓 모양 키링이 알아서 만들어진다. 조금 투박하긴 하지만 모양은 괜찮은데? 사포로 조금만 다듬으면 되겠. 서포터 설정을 잘못해서 바닥 부분이 살짝 이상하게 됐지만 안 보이게 달면 그만이다. 멀리서 보아야 예쁘다. 너도 그렇다. 아무튼 키링도 괜찮기는 하지만 너무 평범하다. 그래서 나는 이 세상에 없는 물건을 만들어 보기로 했다. 바로 갓무드등. 하지만 구상 단계에서부터 문제가 발생했다. 갓은 보통 검정색인데 갓을 검정색으로 출력할 경우 빛이 투과하지 못한다. 빛이 투과하지 못하는 무드등도 이 세상에 없는 물건이겠지만 실용성을 위해 갓과 타협하기로 했다. 갓의 원통형 부분을 대우라고 하는데 대우의 격자형 전통 문양을 창살처럼 두르고 나머지 부분을 뚫어버리면 어떨까? 라고 3D 프린터한테 말했더니 녀석이 프로토타입을 만들어 주었다. 조금 횡해 보이기는 하지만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한번 후레쉬를 켜볼. 뚫린 부분으로 새어나온 빛이 동공을 너무 직접적으로 타격하는 문제가 발생했다. 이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 빛과 투과되는 흰색 필라멘트로 뚫린 부분을 채우기로 결정. 너무 가늘어서 불안정했던 살 두께도 살짝 키워준 다음 완벽하게 설계된 도안을 3D 프린터에게 보여주었더니 내 의도를 완벽하게 반영한 갓을 뚝딱 만들어주었다. 디테일이 살짝 아쉽긴 하지만 이 정도면 나름 괜찮게 뽑힌 것 같은데? 일단 전구로 투과율 테스트. 확실히 흰색으로 뚫린 부분을 막으니 눈이 훨씬 편안하다. 갓을 다 만들었으면 남은 건 전구와 갓을 받쳐줄 받침대뿐. 마치 사람이 갓을 쓴 것처럼 받침대 모양을 방구 형태로 만들고 소켓과 전구를 끼운 다음 그 위에 갓을 씌워주면 갓 무드등 완성.